시청자 여러분, 풍성하고 행복한 명절 한가위가 되시길 바랍니다. 늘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명절, 가족 모임, 지인 모임, 동창 모임 등 오랜만에 만나 정을 나누고 따뜻한 유대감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행복하고 편안해야 할 이 자리에서조차 이유 모를 불편함과 피로감을 느끼며 도대체 왜 이렇게 판이 흔들릴까 하는 의문을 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특정 인물이 모임의 중심에 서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질되고 모임의 흐름이 한 사람에게 좌지우지되는 경험을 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하고 피곤한 경험의 근원을 깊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모임의 판을 흔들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등장 그 자체에서 시작됩니다. 이들은 모임에 참석하는 순간부터 모든 시선을 자신에게로 끌어오기 위해 치밀하게 계산된 행동을 보입니다. 대개 모임에 살짝 늦게 도착하거나 가장 눈에 띄는 화려한 의상과 과장된 액세서리로 자신을 꾸며 등장함으로써 지금부터 내가 나타났다는 존재감을 강력하게 과시합니다. 다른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에 성공하면 이들은 마치 레드카펫이라도 밟은 듯한 환한 표정이나 혹은 오늘 엄청 힘들었다는 듯한 극적인 표정으로 들어서며 첫인상을 장악합니다. 이어지는 첫인사 역시 평범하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일방적으로 크게 인사하거나 특정 인물에게만 과도하게 친밀감을 표현하며 다른 이들의 질투심을 유발합니다. 또는 자신이 도착하기 전까지의 대화 흐름이나 분위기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이 가장 잘 보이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자리를 자연스럽게 차지합니다. 이 모든 행동은 모두의 시선이 지금부터 나에게 집중되어야 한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들의 등장과 동시에 느껴지는 불편한 긴장감을 애써 무시하며 모임을 시작하려 하지만 이미 나르시시스트는 성공적으로 판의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한 포석을 깔아놓은 것입니다. 모임의 초반 분위기를 장악한 나르시시스트는 곧이어 대화라는 가장 강력한 수단을 통해 판을 흔들어 놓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대화의 흐름이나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정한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모든 대화의 초점을 자신에게로 돌리고 자신이 주인공인 나 중심의 서사로 모임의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하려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각자의 안부를 묻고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도 이들은 교묘하게 끼어들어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거나 대화 주제를 자신과 관련된 내용으로 전환시킵니다.
아, 그거 말인데 내가 예전에 딱 그런 일을 겪었잖아. 다른 건 몰라도 이 부분은 내가 좀 전문가인데 이 같은 표현들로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아 옵니다. 일단 대화의 중심에 서게 되면 이들은 자신의 성공, 지위, 재능, 고통스러웠던 경험 등을 과장하고 부풀려 끝도 없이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일조차 자신이 겪은 것처럼 포장하며 나라는 인물의 위대함이나 특별함을 끊임없이 어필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가 흥미롭거나 중요한 내용일지라도 이들은 듣는 둥 마는 둥 하거나 피상적인 리액션만 보이며 자신의 이야기가 나올 차례를 기다립니다. 심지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의도적으로 가로채어 자신의 경험담으로 둔갑시키기도 합니다. 대화 독점은 나르시시스트가 판을 흔드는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며 이로 인해 모임의 분위기는 다양한 이야기와 웃음이 오가는 편안함 대신 한 사람의 자기 과시만으로 채워지는 지루하고 피곤한 시간이 됩니다. 결국 다른 사람들은 점차 대화에 참여하는 것을 포기하고 침묵하거나 형식적인 맞장구를 치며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판을 흔드는 더 노골적이고 파괴적인 방법은 바로 우월감 과시와 타인 폄하를 동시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자신을 자랑하는 것을 넘어 다른 가족 구성원들의 성과나 노력을 의도적으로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우월함을 더욱 부각시키려 합니다. 모임에 참석한 다른 친척이나 친구, 가족의 긍정적인 소식, 승진, 결혼, 자녀의 좋은 성적 등이 언급될 때 나르시시스트는 즉각적으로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거나 은근히 깎아내리는 발언을 합니다. 아이고, 좋겠네. 근데 그거 경쟁률 낮았던 거 아니야? 누구 집 자녀는 벌써 사법고시 패스했다던데 이 정도는 뭐, 나 때는 더한 것도 했어. 요즘 애들은 너무 쉽게 생각해와 같은 식으로 축하의 분위기를 찬물 끼얹듯이 싸늘하게 만듭니다. 또한 다른 이들의 약점이나 과거의 실수 혹은 어려움을 공개적으로 들추어내며 그들을 깎아내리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누구는 그때 사업 실패하고 많이 힘들었지. 다 경험 부족 탓이야. 이 같은 발언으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모임 분위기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무례한 것을 넘어 타인의 자존감을 훼손하고 상대방에게 심리적인 폭력을 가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을 깎아내려야만 자신의 불안정한 자존감을 지탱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가족 구성원들은 점차 말을 아끼게 되고 긍정적인 소식조차 조심스러워하며 혹시나 자신도 공격당할까 두려워하는 긴장감 속에서 모임을 이어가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이렇게 조성된 불편하고 경쟁적인 분위기 속에서 자신이 단연코 최고의 위치에 있음을 확인하며 병적인 만족감을 얻습니다. 결국 모임의 판은 서로를 축하하고 지지하는 화합의 장이 아니라 시기와 질투, 폄하가 난무하는 심리적 전쟁터로 변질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모임의 판을 흔드는 데 만족하지 않고 가족이라는 공동체 자체를 흔들어 놓는 더 악랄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바로 분열과 이간질을 통해 가족 구성원 간의 유대를 해치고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모임 중 특정 가족 구성원의 약점이나 비밀을 다른 이들에게 흘리거나 있지도 않은 소문을 퍼뜨리며 가족 내부의 불신과 의심의 씨앗을 뿌립니다. 누가 저번에 너에 대해서 이런저런 불평을 하더라. 쟤는 옛날부터 좀 이기적이었어와 같은 말들로 특정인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조장하고 가족 구성원 간의 관계에 균열을 만듭니다. 또한 모임 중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사소한 의견 차이나 다툼을 확대 해석하고 불난 집에 부채질하듯 갈등을 조장하기도 합니다. 마치 자신만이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현자인 것처럼 어느 한쪽 편을 들거나 반대편을 비난하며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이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가족들이 서로 불신하고 갈등하게 만들어 자신만이 가족 내에서 중재자, 지혜로운 조언자 혹은 가장 큰 피해자가 되어 모든 시선과 감정의 흐름이 자신에게로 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를 의심하고 감정적으로 고립될수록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유일한 관심의 중심이자 판을 지배하는 자로 군림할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의 교묘한 심리전은 결국 가족 모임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아니라 불편함과 긴장감 속에서 서로를 경계하게 만드는 피곤한 싸움터로 변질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는 왜 명절이나 가족 모임에서 그토록 지치지 않고 판을 흔들고 자신만의 주인공 연극을 펼치는 걸까요? 이는 그들 내면 깊숙하게 자리 잡은 극심한 불안감과 채워지지 않는 결핍에서 기인합니다. 겉으로는 자신감 넘치고 완벽해 보이는 나르시시스트일지라도 그들 내면에는 인정받지 못할까봐 혹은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는 취약한 자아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타인의 관심과 찬사를 갈구하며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려 합니다. 이러한 외부로부터의 관심과 인정은 그들의 불안정한 자존감을 지탱하는 유일한 에너지원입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은 이들에게 엄청난 양의 narcissistic supply를 얻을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자신을 주시하고 자신의 말에 반응하며 심지어 자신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거나 화를 내는 것조차도 나르시시스트에게는 관심이라는 형태로 인지됩니다. 이들에게는 긍정적인 관심이든 부정적인 관심이든 자신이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합니다. 타인의 고통이나 희생에 대한 진정한 공감 능력이 부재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이 판을 흔들어 다른 이들이 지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더라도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내가 이 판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는 병적인 쾌감과 우월감을 느낍니다. 따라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내면적 불안과 결핍을 채우고 불안정한 자존감을 유지하기 위해 가족 모임의 판을 끊임없이 흔들고 자신만의 연극을 펼치는 것입니다. 이들의 행동은 단순한 일시적인 감정 표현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유지하기 위한 필사적인 생존 전략이며, 이러한 동력이 지속되는 한 그들은 절대 이 판을 흔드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명절에 가족 모임이나 동창회, 지인들과의 모임은 본래 즐거움과 유대감을 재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지만 나르시시스트의 존재는 이 모든 것을 판을 흔드는 피곤한 연극으로 변질시킵니다. 이들은 화려한 등장부터 대화 독점, 타인 폄하, 심지어 분열과 이간질까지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자신만을 위한 무대를 만들고 타인의 에너지를 착취합니다. 불필요한 반응이나 과도한 감정 소모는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제공할 뿐입니다. 대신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감정적인 거리를 유지하며 그들의 행동에 끌려 들어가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